발 시려운 겨울, 크록스의 털내피 하나면 걱정 끝. 뽀글뽀글 따뜻함이 발을 포근하게 감싸줄 거예요. 크록스 클로그에 찰떡같이 어울리는 털 탈부착 내피로 겨울에도 따뜻하게 크록스를 즐겨보세요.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개성까지 살릴 수 있다는 점. 탈부착이 가능해서 세탁도 용이하고 일 세대부터 삼 세대까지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편안해졌답니다. 리본 장식으로 포인트를 더해 실내외 어디서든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세요. 왜 이 제품이 좋을까요? 바로 크록스의 찰떡인 털 탈부착 내피거든요. 뽀글이로 발을 따뜻하게 해주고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선택의 폭도 넓혔답니다. 일 세대부터 삼 세대까지 꾸준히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니 믿고 신을 수 있겠죠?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살짝 들려드릴게요. 겨울에는 내피 필수인 것 같아요. 캠핑을 자주 다니는데 십일월 되자마자 바로 주문했어요. 온도가 다르니 털 필요하더라고요. 사이즈도 잘 맞고 원래 털 있는 것처럼 자연스러워요. 늘 만족하며 잘 신고 있습니다. 또 다른 분은 요즘 날씨가 추워 크록스의 털내피 바로 구매했어요. 털이 뽀송뽀송하고 완전 따뜻, 사이즈도 찰떡이고 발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집에서 마트 갈 때 어디든 따뜻하게 신고 다닐 수 있겠어요. 라고 하시네요. 크록스 털 슬리퍼? 겨울엔 클로그 내피 필수템. 뽀글이로 따뜻하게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으로 응원해주세요. 추가 정보와 링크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